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성전자의 총정리 두 번째 편이죠. 단기 매매로 연봉 벌기. 자, 여기에서 단기 매매로 연봉 벌려면 당연히 자금력도 조금 있으셔야 되겠죠. 100만원으로 연봉을 벌기에는 어렵죠. 1000만원으로도 벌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연봉이기 때문에요. 네, 한 1억 정도 한번 생각하는 관점으로 한번, 연봉이 누군 1억, 누군 뭐 1000만원, 5천만원, 천차만별인데 기본적으로 2, 3천만원 정도는 우리나라 평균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초봉으로요. 초봉 벌기 했어야 되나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의 총정리 2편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는 겁니다. 지금 원래 저희 프로그램엔 삼성전자에는 화살표가 원래 이렇게 발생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은 지수에 대한 자금을 끌어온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시각적으로 보기 위해서. 그 전에 올려드린 건 지수 보고 삼성전자 보고 혼돈이 왔었죠. 헷갈렸었고. 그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조금 자금을 삼성전자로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감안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시각적으로만 그리 보일 뿐 같은 원리니까요. 자, 그러면 화식TV에서 간단하게 한번 봐볼게요. 아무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절대적으로 지켜야 될 걸 딱 세 가지가 되겠네요. 첫 번째는 화면에 보이는 화살표대로만 매매한다. 두 번째, 2분할한다. 2분할은 5%에서 화살표가 나오면 하겠지만 너무 급락장일 때는 10% 혹은 화살표 나왔을 때입니다. 이렇게 2분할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매수 화살표에서 매도로 화살표가 나오면 수익이 됐던 손절이 됐던 정리한다. 물론 수익률 나오면 수익을 지켜야겠죠. 2분할을 했는데 본전이 왔다. 무조건 반 정리 혹은 올 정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만 수익을 나면 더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삼성전자를 보겠습니다. 과거부터 쭉 한번 봐볼게요. 어떤가? 삼성전자가 과거부터 쭉 매매를 했다라면 어떠한, 여기서부터 볼게요. 너무 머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볼게요. 좀 크게 당겨야겠네요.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단기로 매매하시는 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물론 국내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잘 보셔야 돼요. ETF 레버리지 쪽 하시는 분들도 잘 보셔야 돼요. 어떻게 운영하면 수익이 단기로 나는지 잘 보세요. 자, 여기서 또 볼게요. 매수 최악부터 보는 거예요. 매수죠. 종가 혹은 그 다음날 시가든 언제 해든 상관이 없어요. 왜? 수익이 나니까. 빠지면 분할을 하니까요. 일반적으로 5% 10%는 기본이고요. 10% 정도 빠지면 좀 많이 빠진 격이에요. 삼성전자는요. 근데 지금 7% 빠졌죠? 화살표에서 그럼 2차 물량 그러면 한 3.5% 정도 마이너스 된 상태에서 수익권이 나죠. 그럼 본전이 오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반은 정리해줘야 돼요. 혹은 올 정리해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빠지지 않아요? 삼성전자는. 왜? 돈 들어온 자리에서 왜 뺄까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잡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저는 조금 더 길게 볼래요. 반은 그럼 반은 정리한 거예요. 그리고 반만 가는 거죠. 그럼 수익, 그죠? 10% 정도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최소 10% 정도 전후만 보면 돼요. 좀 많이 수익 날 때는 15에서 20%고요. 요 정도 기본 프로세스를 보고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도 그러면 1억으로만 따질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1억 가지고 5천만원 1차 5천만원으로 수익이 쭉 나네요. 그래서 10%나 15%, 20% 꼭지까지 먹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10% 정도, 10% 정도에서 팔아도 500 정도 되겠죠. 이제 매도 화살표 났기 때문에 진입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세요. 이렇게 또 나오면 이날에 들어가서 그 다음날 갭으로 3% 정도 수익 났을 수도 있고, 저는 그냥 좀 더 기다려 볼래요. 매도 화살표가 나오든지 아니면 계속 수익이 나든지. 그리고 이제 2차 이게 빠지고 여기서 매수 화살표 나오면 그때 한번 또 수익을 내보겠다. 2차로 들어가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수익이 났어요. 근데 이제 10%, 15% 정도 이제 갭이 툭 떴으니까 무서워서 팔았을 수도 있겠죠. 5천만 원 가지고 다시 500만 원을 수익이 난 거죠. 그럼 다시 종가로 들어가서 다시 500만 원이 또 수익이 나네요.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지금 그대로. 모든 건 다 자동이니까 좀 이렇게 길게 놓고 볼게요. 빨리 보기 위해서. 자, 여기서 이제 또 종가 들어갔어요. 근데 화살표가 나왔어요. 2% 정도 손실이 났네요. 5, 20. 그죠? 100만원 손절하는 거예요. 100만원 손절. 왜 그동안 500, 500, 500 몇 번 먹은 거에 100만원 내주고 또 여기서 또 들어가는 거죠. 매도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들고 있다가 또 수익이 또 500 정도 나고, 여기서 100만원 정도 손실 난 거는 이거를 500만원 수익이 나기 위해서 손실을 치는 거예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현금 있어야 장사하니까요. 여기서 또 10%, 15% 정도 수익.
또 10%, 15%, 네, 5% 보셔도 돼요. 상관은 없습니다. 매도 화살표 이젠 보지마. 이제 삼성전자 좀 이제 휴식. 여태까지 돈을 버는 걸로 뭐 좀 저렴하게 많이 벌지 못했으니까 동남아 한 바퀴 돌고 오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한 바퀴 동남아 돌다 오니까 매수하래요. 매수하면 되죠. 그럼 동남아 여행 갔다 온 비용이 나오네요. 쭉쭉 가네요. 너무. 네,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5%, 10%, 15% 선에서 정리해 줘야 됩니다. 세게 잘 나올 때가 20% 정도 나와요. 요건 30%까지도 수익이 났었네요. 자, 여기서 또 들어가서 또 수익이 충분히 네, 200만원까지 났는데 못 챙겼다. 욕심 생겨서 못 챙겼어요. 여기도 기회를 줬는데 못 챙겼어요. 여기서 또 들어가서 크게 먹을 거예요. 그 전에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수익 났기 때문에 여기도 할래요. 근데 냅다 그냥 여기서 매도. 그러면 1억 들어갔는데 손실이 종가로 딱 보면 네, 1% 2% 정도 그래도 100만원 200만원 손실 나고 다시 그러면 시원스럽게 괜찮네. 그 다음 또 수익 날 거니까 이런 마음으로 여기서 1차 들어가고요. 물론 갭으로 수익이 바로 났기 때문에 5, 2, 10 여기서 손실 난 거 여기서 빨리 그냥 좀 편히 있을래 해서 정리했을 수도 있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서 2차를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들어갔는데 못 챙겼어요. 더 수익 줄 줄 알고 그랬더니 네, 여기 한 7%, 여기가 5, 여기는 한 3% 정도밖에 안 돼서 여긴 물량을 넣질 못하죠. 네, 물량은 최소 5% 이상이 되고 거기에서 화살표가 나오다든가 화살표가 안 나온다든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여기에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5% 이하. 네. 그럼 여기서 본전이 왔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무조건 반은 정리하고 그리고 나머지 반으로 더 볼 건지 아니면 그 다음 화살표 나올 때까지 아니면 매도 화살표 나오면 손절이 되겠죠. 한번 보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그럼 이게 수익이 주네요. 그러면 5천만 원 가지고 요만큼만 5, 6, 300만 원만 수익이 났어도 좋았기 때문에 이거 못 먹었을 수도 있어요. 수익이 안 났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왜? 여기서 그 전에 2분할을 했기 때문에 무서웠을 거거든요. 무서웠겠죠. 네, 요거는 못 수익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쭉쭉 가네요. 아쉽네요. 몇 프로예요? 네. 안 들어가는 겁니다. 네, 여기서 또 들어가서 여기 못 들어가서 아쉬워서 퍽 들어갔겠죠. 그랬더니 냅다 손절 주네요. 5, 4, 200만원 손절 치는 거예요. 그냥 시원스럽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들어갔더니 또 네, 2분할에서 또 손절을 했어요. 여긴 좀 많이 쳤네요. 800만원. 근데 그동안 수익 난 게 많았잖아요. 쭉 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손절은 손절, 수익은 수익. 그러면 이거 이렇게 빠지는데 여기 화살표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3편.
삼성전자 총정리 3편 그거 꼭 보세요. 왜? 여기는 지금 손실만, 매수로 손실만 났잖아요. 근데 이거 와, 우리도 공매도 그거는 바로 3편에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때는 지수하고 같이 연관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매수, 네, 또 500 수익, 여기서 또 500 수익 났겠죠. 그러면 저기에서 그 전에 몇백만 원이 손실이 났어도 어때요? 충분히 상계 처리가 도 되고 수익도 났죠. 여기도 무서웠겠네요. 5% 여기 2차 들어갔겠네요. 그죠? 2차 들어갔겠네요. 근데 화살표가, 매도 화살표가 나와야 매도를 칠 수 있습니다. 손절을 하던. 근데 안 나와요. 그리고 다시 수익이 나왔어요. 1억으로. 네, 무서우니까 여기 반 정리했겠죠. 나머지 반만 가지고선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매수 들어갔더니 여기서 수익이 났을 수도 있지만 다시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하게 어딜 봐도, 그럼 최근 왜 이 이야기를 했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들어갔겠죠? 그럼 여기 들어갔어요. 그럼 본전 부근이에요, 지금이. 단기 매매를 지금 삼성전자 어떻게 하죠? 1차 들어가고 2차 들어가고 본전 오면 1억 중에 5천만원 정리하고 5천만원만 밑에서 다시 화살표 나오든지 아니면 매도 화살표 나오든지 아니면 이것만 수익 난다. 그러면 현재 매수, 매수, 매도 화살표 없습니다. 자, 단기 매매분들은 지금 본전에 갭까지 떴죠. 이게 바로 화식TV에 돈을 잡아낼 때 이렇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기 빠지겠다고 갭으로 빠졌어요. 쿵! 근데 여기 올릴 때도 요 자리는 갭으로 올리네요. 그러니 요 자리, 이 갭자리가 상당하게 중요해요. 갭을 메꾸는 게 일반적인 거지만, 그러면 뭐예요? 조금 눌렸다가 상승할지, 눌리면서 매돌지. 자, 그거는 3편에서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로 여기도 매수 수익, 여기도 매수 수익. 하지만 지금부터는 매수 보면 안 됩니다. 매도. 그러면 우리도 공매도 세력 매도 보고 싶어요. 매도로 수익 나고 싶어요. 국내 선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도를 볼 수 있겠고요. 그죠? ETF 하시는 분들은 인버스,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죠? 그것은 삼성전자에 대한 총정리 3편에 있습니다. 꼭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아니라 끝입니다. 끝. 그냥 우리나라를 판단하는 지수와 대장인 삼성전자 끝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 3편까지 놓치지 마세요. 아주 귀한 것을 제가 신중하게 여러분들한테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올려드리고요. 영상으로. 못 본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한 번만 보지 마시고 계속 영상을 봐보세요. 제가 계속 어떤 말을 하는지, 화살표 잘 맞네? 뭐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 매매할 때 여기에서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세요. 반 손절, 반 수익 챙기고 어떻게 관리하세요. 그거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말했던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찾아다니던 주식시장의 비법 훈련법입니다. 그 실천을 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엄청난 계좌에 다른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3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3편 기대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꼭 해두시고요. 화식TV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 분석하여 여러분들한테 화살표로만 같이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았고 앞으로 괜찮은 영상을 기대된다. 그러면 좋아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단타, 단기, 스윙 이거에 대한 관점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